이차 함수 에프엑스는 x는 마이너스의 극대이고 삼차 함수 지엑스는 이차항의 계수가 영이다 그랬습니다. 함수 에이치엑스를요, x가 영보다 작거나 같으면 에프엑스, 영보다 크면 지엑스. 자, 이거 실수 전체 집합에서 미분 가능하고 다음 조건을 만족시킬 때 h 마이너스 삼 더하기 h 사의 값을 구하시오. 방정식 에이치엑스는 지엑스, 에이치엑스는 에이치영의 모든 실근의 합은 일이다. 닫힌 구간, 이 범위에서 최대값, 최소값의 차는 삼 플러스 사 루트 삼이다. 자, 여기서 일단 참 보면요, 이차 함수라고 했어요. 이차 함수 에프엑스는 마이너스 극대이고, 그럼 이 에프엑스는요, 이차 함수 위로 볼록이 돼야지 극대가 나오겠죠. 이렇게 마이너스 일일 때 극대. 에프는 이런 모양이 되고요. 삼차 함수 지엑스는 이차항의 계수가 영이다 그랬습니다. 자, 여기 이제 그래프를 좀 특징을 잡아야 돼요. 특징을 잡아서 이제 그 경우를 다 따져서 문제를 풀어야 되는데요. 이 이차항의 계수가 영일 때의 그래프 특징이 뭐냐 이거죠. 지엑스가 만약에 예를 들어서 에이엑스 세제곱, 비엑스 제곱 플러스 씨엑스 플러스 d 이런 형태에서 이차항의 계수가 영이면 이 b가 사라지겠죠. 영이니까. 그리고 여기서 일단 이 d를 자, 생각하지 말아 볼게요. 생각 안 해보면은 요것만 볼게요. 에이엑스 세제곱 플러스 씨엑스면은 일 차식과 삼 차식이 있죠. 홀수 차수만 있습니다. 이 다항함수가요, 홀수 차수만 있으면은 원점 대칭인 함수가 돼요. 기함수라고 합니다. 원점 대칭 확인하는 게 함수에 여기는 뭐 예를 들어서 g니까 g에 마이너스 x를 대입했을 때 요 값이 이렇게 마이너스 gx 이걸 만족하면은 원점 대칭이 돼요. 여기 x자리에 마이너스 x 대입하면은 여기도 마이너스 생기고 여기도 마이너스 생기죠. 그래서 이 모양이 됩니다. 그래서 원점 대칭인데 그 원점 대칭인 함수를 d만큼 y축으로 평행 이동시킨 거예요. 그러니까 예를 들어서 자, 원점 대칭 삼 차 함수니까 예를 들어서 이런 모양이라고 치면 이런 모양을 y축으로 뭐 d만큼, d만큼 이동해서 이런 그래프가 되는 겁니다. 그래서 이 두 그래프 개형을 이용을 해서요. 그 다음에 이거 전 구간에서 미분 가능하됐으니까 가능한 그래프를 찾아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일단 영보다 작거나 같을 때는 F 따라갑니다. 이차 함수 이렇게 따라가죠. 대략적으로요, 대충 뭐 이 정도로 한번 그려볼게요. 이렇게 이게 뭐 위아래로 움직일 수는 있어요. 마이너스 일일 때 극대를 갖는 모양이 되겠습니다. 그리고 영보다 클 때는 지엑스 삼 차 함수인데요. 우리 삼 차 함수가 모양을 좀 보면요, 여러 가지 모양이 있을 수 있는데 일반적으로 뭐 이런 모양, 요 점에 대해 대칭이 되죠. 이 그래프 자체가 삼 차 함수가 이런 모양 될 수 있고요. 그 다음에 예를 들어서 뭐 기울기 순간적으로 영 되는 거, 이렇게 영 되는 것도 있고 아예 안 생겨서 이렇게 증가하는 이런 모양도 있어요.
그리고 최고차항 계수가 음수면 이런 모양, 일반적으로 이런 모양. 그 다음에 여기서 순간적으로 영 되는 것도 있고요. 자, 그리고 이것처럼 그냥 이렇게 세 개 다 보겠습니다. 자, 이 중에서요, 아까 미분 가능하다고 했기 때문에요. 이쪽에 이제 영보다 큰 범위 그림을 그리는데, 자, 여기서 기울기가 이렇게 음수죠. 음수, 이렇게 음수로 시작해야 돼요. 그럼 이 대칭인 점들, 여기서 시작할 때 얘는 음수, 그러니까 이거는 가능성이 있고요. 요거는 이렇게 위로 시작하죠? 이런 건 안 됩니다. 그림 그리면 여기서 이렇게 올라가기 때문에 여기서 미분 불능이 됩니다. 자, 요거 최고차항에서 음수인 경우 또 이렇게 올라가니까 안 되죠. 이렇게 올라가서 안 되고요. 자, 요거. 자, 요거는 이렇게 내려가니까 이렇게 내려가면은 기울기 맞춰줄 수 있겠죠? 어, 일단 가능합니다. 이건 안 되고요. 그리고 요 가조건 볼게요. 방정식 에이치엑스는 자, 에이치 영의 모든 실근의 합은 일이다 그랬습니다. 자, 에이치 영이면요, 영을 집어넣으면 요, 요 값이 에이치 영이에요. 그래서 이 h의 그래프하고요, 에이치 영은 이렇게 돼요. 요거의 실근의 합이 일이라고 했는데 여기 실근이 지금 요 점, 이건 이차 함수이기 때문에 대칭이기 때문에요. 여기가 마이너스 이가 됩니다. 마이너스 이, 그 다음에 여기 영이 될 거고요. 그 다음에 뭔가 해가 더 있어야 되죠. 더 있어야 되는데 이 두 가지 중에서 이런 모양은 이렇게 쭉 내려가기 때문에 교점이 생기지가 않아요. 그래서 이거는 또 요 가 조건 때문에 안 됩니다. 그럼 남는 거 요런 모양, 또 요런 모양 이렇게 돼야 되고요. 여기서 이렇게 삼차 함수가 이런 모양이 이렇게 돼야 되고, 요 근이 하나 더 생기죠? 요 근이 다 더해서 요거, 요거와 근이 요거죠. 마이너스 이, 영, 요거 더해서 합이 일이 돼야 되니까 여기는 삼이 되는 거를 알 수가 있습니다. 자, 이렇게 그래프 개형은 알아냈고요. 그 다음에 나조건, 닫힌 구간 마이너스 이부터 삼에서 함수의 최대값과 최소값의 차는 삼 플러스 사 루트 삼이다. 마이너스 이부터 삼까지 이렇게. 그럼 최대값이 마이너스 일일 때 이때 같겠죠. 최대값. 최소값은 여기서 가질 겁니다. 그러니까 이 차이가 삼 플러스 사 루트 삼이라고 주어진 거죠. 그리고 아까 제가 이 그래프는요, 이게 위아래로 다 움직일 수가 있어요. 자, 움직일 수 있는데 지금 요 차만 주어져. 요것만 가지고도 뭐 이건 알 수는 없어요. 이 위치는. 그리고 문제가 h prime의 마이너스 삼 값, h prime의 사 값 구하라고 했는데 미분을 해주면 어차피 이 상수항은 또 사라지게 됐죠. 그러니까 이 상수항이 결정이 안 됩니다. 이 문제에서는. 그리고 어차피 사라질 거기 때문에요. 우리 이제 이 식을 구해야 되는데요. 이걸 이렇게 내려가지고, 내려가지고 이 점이 원점, 원점이 왔다고 생각할게요. 그럼 이 그래프를 이 선이 x축이라고 생각하고 우리가 접근을 해가면 되겠죠. 자, 이제 식을 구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이건 이차 함수예요. 자, 이차 함수고 지금 f죠. 에프엑스 식을 구해보면 이차항 계수는 뭔지 모릅니다. 자, 안 나왔고 a라고 할게요. 그리고 여기가 x축 이렇게 보면은 해가 마이너스 이와 영이 되겠죠? x와 x 플러스 이렇게 됩니다. 그리고 삼차 함수의 gx는요. 자, 이게 근이면 근이 삼, 영이 나오고 아까 이거 삼차 함수가 대칭이었죠? 요점 대칭이니까 이렇게 그려지면 나머지는 마이너스 삼이 되겠죠? 자, 그래서 x 하나에 x 플러스 삼과 x 마이너스 삼. 자, 이것도 마찬가지로 최고차항 계수 모르니까 b라고 두겠습니다. 자, 그리고 아까 요 정보 하나 하고요. 여기서 미분 가능하다는 거 이용해서 두 정보 이용해서 a, b 값 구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먼저 이 미분 가능하다는 거 볼게요. 자, 미분 가능한 거는 이 좌미분 계수. 이거 이제 미분해야 되겠죠? 전개시켜 보면 a x제곱 플러스 이에이엑스 되고요. f prime x가 이에이엑스 플러스 이에이가 되겠네요. 자, 이것도 전개시켜 보면요. x제곱 마이너스 구가 되겠죠. 곱하면은 b x 세제곱 마이너스 구비 x. 이것도 미분을 해보면 삼 비 엑스 제곱 마이너스 구비. 좌미분 계수는 여기 영 집어넣으면 이에이 나오고요. 자, 우미분 계수는 요식에 영 집어넣으면 마이너스 구비. 이에이와 마이너스 구비는 같아야 됩니다. 이렇게 식이 하나 나왔고요. 그 다음에 요거 최대 최소요. 마이너스 일일 때, 자, 요 값은요. 자, 여기다 마이너스 일 대입하면 되겠죠. 이거 일 되고 마이너스 a 이렇게 나오네요. 그 다음에 요 최소값은, 자, 요거 한번 더 미분한 거, 여기서 영 되는 거. 이렇게. 그리고 삼 비로 이렇게 묶어보면요. x제곱 마이너스 삼 이렇게. 그러니까 영 되는 값이 뿔마 루트 삼인데 이쪽은 루트 삼이 되겠죠. 양수니까. 여기가 루트 삼. 루트 삼을 대입하면은 이 최소값 구할 수가 있습니다. 자, 루트 삼을 여기 대입을 해볼게요. 여기 대입을 해보면 세제곱하면은 삼 루트 삼 b가 되고요. 루트 삼 대입하면 마이너스 구 루트 삼 비. 그래서 마이너스 육 루트 삼 비가 됩니다. 최소값은 마이너스 육 루트 삼 비. 이거에서 이거 빼면 차는요. 마이너스 a 플러스 육 루트 삼 비가 돼요. 이 값이 삼 플러스 사 루트 삼. 그래서 이거 두 개 연립방정식 풀면 됩니다. 자, a 소거시키는 게 편하니까 이거 두 배 먼저 해볼게요. 마이너스 이에이 플러스 십이 루트 삼 비는 두 배 해주면 삼 플러스 사 루트 삼의 두 배 이렇게 되겠죠. 자, 요거, 자, 여기서 마이너스 이에이가요 구비입니다. 요거 대신에 구비를 대입하면 되겠죠. 자, 그 다음에 요 식을요 이제 삼 비로 묶어볼게요. 이렇게 삼 비로 묶어보면 여기는 삼 남죠. 삼 비로 묶으면은 사 루트 삼.
그럼 삼 비에 삼 더하기 사 루트 삼, 여기도 삼 더하기 사 루트 삼, 삼 더하기 사 루트 삼 양변 나누면은 삼 비는 이, b 값이 삼분의 이 이렇게 구해집니다. 요 b 삼분의 이 대입하면요, 여기 삼분의 이를 대입해주면 마이너스 육이 나오네요. 이에이가 마이너스 육이니까 a는 마이너스 삼. 자, 이제 다 구했습니다. 이제 요거만 대답해주면 돼요. h prime 마이너스 삼, 영보다 작으니까 이쪽이죠? 저 요거는 f prime 마이너스 삼과 같습니다. f가요, 아까 f prime이 여기 있죠? 자, 여기에 마이너스 삼을 대입하면 돼요. 마이너스 삼을 대입하면은 마이너스 육 에이 플러스 이 에이, 그래서 마이너스 사 에이. a 값이 마이너스 삼이니까 십이가 되겠네요. 십이. 십이가 나오고요. h prime 사, h는 사는 영보다 크니까 요거 돼요. 미분하면 g prime 사와 같은 겁니다. g prime 사는 여기 g prime x가 있죠? 여기 사 대입하면은 요 식에다 대입할까요? 십육 빼기 삼, 십삼에 삼 곱하면 삼십구 비. b 값이 아까 삼분의 이였죠? 그럼 십삼 곱하기 이니까 이십육. 이십육. 그래서 더하면은 삼십팔이 최종 답이 되겠습니다. 이상입니다.